이번 시간에는 고정대의 한매듭 2회, 원로프의 한매듭 마감을 한 매듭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정대에 로프 한 매듭을 2회 합니다. 됐죠? 여기서 끝로프를 두 개의 두 가닥 사이로 집어넣어서 당겨준 후 원로프에다가 한 매듭을 처리한다는 것입니다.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고정대에 한 매듭 2회입니다. 한 매듭 2회. 그래서 끝로프를 두 개의 로프 두 가닥 사이에 집어넣고 당깁니다. 여기서 끝가닥을 원로프에 한 매듭 그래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원로프에, 뭡니까? 고정대에 원로프를 한 매듭 위에 말뚝 매듭이죠. 여기서 두 개의 고리 속으로 끝가닥을 집어넣어 당긴 후에 고정대에 밀착해서 마무리를 원로프에 한 매듭을 처리하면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